자, 올랜덤 인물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자리는 열두 시가 나왔네요. 제일 안 좋은 자리. 어, 일단 풀방으로 시작했습니다. 네, 풀방이에요. 아, 오늘 렉이 걸리네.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저격보병 좋구요. 일단 이 맵은 랜덤으로 이렇게 병사가 나오는데 저격보병, 저, 저격보병이 제일 좋습니다. 해보, 해보시면 알 거예요. 아, 뉴턴이 나왔네? 제일 안 좋은 거. 아, 왜 이렇게 안 좋죠? 초, 초반 운이 너무 안 좋네요. 어, 일단은 장영실로 사령부를 짓고 난 다음에 바로 barrack을 지어줄게요. 아, 근데 렉이 걸리네 진짜 계속. 아, barrack을 지어줍니다. 어, 그리고 병사를 좀 모아가지고 여기 이거를 깰게요. 이거를 깨야지 돈이 벌리거든요. 이 맵은 이렇게 여기 컴퓨터 중립 유닛들이 중앙에 있는데 이걸 잡아주면서 어, 이걸 잡아주면서 그 돈을 벌어야 됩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 일단은 서플 올려주고요. 이거 인구수 안 막히게. 그리고 마린은 공짜니까 계속 뽑아줍니다. 계속. 예, 계속 뽑아주고. 어, 저격보병 많이 나오네요. 좋습니다. 예. 일단 뭐 어느 정도 모였으니까 이제 또 갑니다. 가봅니다. 어, 그리고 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곧 있으면 아마 돈이 벌릴 건데 잠시만요. 여기서 엔지니어링 베이를 지어줄게요. 예, 백오십 미네랄 지급됐죠? 엔지니어링 베이 올려주고, 예, 마린은 계속 뽑아줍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저격보병은 아껴줘야 돼, 아껴줘야 좋은데 왜 아껴줘야 되냐면 어, 나중에 벙커에 집어넣으면 정말 좋거든요.
Complete.
어, 일단 파산지원 수령금은 미네랄이 오십 미만일 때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데, 예, 공짜로 받는 거니까 당연히 받아야겠죠? 아, 그리고 어, 이제 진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로 병사를 집결시켜 볼게요. 예. 예, 빌딩 킬을 하면 이렇게 건물을 파괴하면 백 원이나 줍니다.
Your forces are under
예. 랜덤으로는 막 백오십 원씩 주고 그래요. 예. 근데 아쉽게도 백 원만 받았네. 자, 일단은 예, 아카데미를 올려줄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카데미. 일단 테크는 다 올리고, 그 다음에 뭐 센터로 또 병사를 집결시킵니다. 예, 마린은 barrack에서 마린은 계속 꾸준히 뽑아주고요. 어, 그리고 뭐야, 메가더? 와, 메가더 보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메가더.
에디슨? 아, 저 에디슨한테 제가 좀 몇 마리 잃었나 보네요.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어, 그리고 일단 command center도 공짜거든요. Command center를 달아줄게요. 아, 일단 메가더가 상당히 초반에 센 영웅인데 상당히 무섭네요 지금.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그리고 comsat을 달아줄게요. Comsat. 그리고 얘는 띄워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turret을 지어줄게요. 이게 detector가 필요하기 때문에 터, turret을 지어줍니다. 막 Dark Templar 영웅도 있거든요. 그런 거를 봐야겠죠? Turret을 달아줍니다. Turret을 지어줘요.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제가 저격보병을 다 잃었네요. 그러면 뭐 벙커를 지어가지고 거기다가 배치를 못 시키겠네. 일단 벙커를 지어줄게요. 이게 벙커가 진짜 사기인데, 물론 벙커 카운터 영웅이 있긴 한데 어쨌든 벙커가 진짜 지어주면 기지 방어는 진짜 뛰어납니다. 네. 어, 일단은 comsat 지어졌죠? 예. 일단 부대 지정 해주고, 그리고 어, 한번 병사를 중앙으로 또 집결시켜 볼게요. 왜 이게 일단 유닛을, 상대 유닛을 잡아야지만 돈이 벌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싸워줘야 됩니다. 항상 싸워줘야 돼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얘는, 얘네들은 여기 아직 안 먹었네. 다른 사람들이. 이걸 먹어주러 갈게요. 이 컴퓨터 중립 유닛들 먹이죠. kill, kill 먹입니까? 예, 이건 다 먹어줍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렇게 kill을 하면 이렇게 돈이 벌려요. Kill을 해야지만. 어, 일단 돈이 엄청 쭉쭉 벌리는데 일단 업글을 또 해줍니다. 계속.
Not enough minerals.
초반에는 진짜 업글을 하는 게 좋아요. 아, 그리고 벙커 지어졌군요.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 네, 벙커에다가 ghost를 넣어주고, 어, 그리고 장영실로 또 벙커를 지어줍니다. 벙커를 지어줘요. 그리고 얘- 얘네는 또 여기 해주고, 여기 먹어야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컴퓨터 중립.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Enough minerals.
업글은 이제 이 정도만 주고 이제 슬슬 여기서 영웅팩을 구매하면 될 것 같네요. 영웅팩 뭐 일단 가격은 사백 원, 천 원 이런데 고급 영웅팩보다 전 중급 영웅팩을 좀 많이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이게 영웅팩마다 나오는 유닛이 다 다른데, 어, 메가더 이제 체력 얼마 안 남았네요. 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잠깐만. 이거 저격보병.
Your forces are under
잠깐만, 저, 저격보병을 벙커에 넣어야 되는데 일단 벙커에 넣으러 갈게요. 그리고 장영실로는 계속 command center를 지어줍니다. 어차피 공짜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사백 원이 넘었죠? 한번 중급 영웅팩을 하나 사볼게요. 노벨? 아, 별, 별로 안 좋은 게 떴네요. 일단 중급 영웅팩이 B에서 S 등급인데 제일 안 좋은 게 떴네요. S 등급. 어, 일단 벙커는 이 정도 지어주면 아마 정, 정말 안전할 겁니다. 어, 일단은 주황한테 가볼게요. 주황이 킬이 많은 것 보니까 돈이 엄청 많이 벌린 것 같은데? 와, 여기 근초고왕 있다. 이거 근초고왕이 벙커의 카운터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벙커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 이러면. 람세스 이 세 안 죽네? 어, 죽였다. 됐다. 자, 일단 주황 죽였고요. 나갔죠? 그 다음에 일단 연두한테 가볼게요. 제 옆에 있으니까. 어, 그리고 지-, 지금 천 원이 벌렸는데 한번 고급 영웅팩을 하나 사볼게요. 고급 영웅팩. 갈릴레오 갈릴레이? 얘, 얘도 벙커 카운터긴 한데 지금 뭐 딱히 쓸 일이 없네요. 근데 벙커를 지어놓고 이분은 벙커에 여, 그, 안 집어넣으셨네? 여기 루이 십사 세. 루이 십사 세가 진짜 세긴 한데 무섭네요. 네, 무섭네요 진짜. 와, 루이 십사 세 이거 더럽게 안 죽네요. 와. 아, 일단 병사를 다 잃었는데 어쩌죠? 일단 그냥 업글을 줄게요. 업글을 해주고, 이게 일단 싸워야지 돈이 벌리니까 어, 어, 보라 죽었나? 보라 죽었었나요? 아, 보라 죽었었네.
Base is under attack.
갈색한테 가볼게요. 잠깐만, 야. 어, 야. 아이씨, 이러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연두가 자꾸 괴롭히네. 일단 연두한테 가야겠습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 일단 제가 많이 없어졌네요, 병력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큰일 났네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큰일 났다. 일단 랜덤 하나 사보자. 큰일 났네. 하필이면 이게 떴네요. 일단 근초고왕 잡았네요. 좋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연두. 연두님이 저한테 엄청난 손해를 주고 나가셨네요. 뭐 갈색님한테 가볼까? 랜덤 효과팩을 하나 사주고. 아이, 쓰, 쓰레기가 나왔네. 쓰레기 효과가 나왔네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여기는 무슨 갈색님은 뭐 이렇게 지으셨냐? 중급 영웅팩을 하나 살게요. 아이, 또 노벨이 나왔냐 왜. 아, 뭐야 이게.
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 가볼게요. 이쪽으로. 여기다가 plague 써주면 될 것 같은데? 저기 건물 모여있는데. Plague 써줄게요. Plague. 좋습니다. Plague. 여기 벙커에 유닛 집어넣어주고. 아, engineering bay도 깨졌네. 어, turret 지어주고. 그리고 또 벙커 여기다가 지어줄게요. 아, 그리고 진짜 연두님이 만약에 있었으면 아마 연두님한테 제가 죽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중급 영웅팩 두, 두 개 사볼게요. 팔백 원이니까. 자, 개봉합니다. 근초고왕, 장수왕. 장수왕은 근데 못 움직입니다. 예. 일단 근초고왕은 괜찮네요. S급. 예, S급이 떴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이, 서플 부족하네. 자, 한 번 더 가줍니다. 한 번 더 공격 갈게요. 근초고왕도 이번엔 보내보자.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 그리고 벙커를 지었는데 그냥 얘 보내버렸습니다. 저격보병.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barracks에서 계속 생산해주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니, 이분은 방업을 십 업이나 해주셨네. 와, 잠깐만. 도망가자, 도망가자.
자, 근초고왕이랑 갈릴레이 조합 엄청 세죠? 네, 나갔네요. 아닌가? 뭐야 이거? 이거 뭐죠? 저 튕긴 건가요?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저 튕긴 건가요? 아, 이거 마무리를 못 짓고 그냥 이렇게 끝나버렸네요. 갈색님 같은 경우에는 돈이 얼마 없나요? 이거 왜 영웅은 아무것도 안 사시지? 아, 일단은 뭐 제가 이긴 걸로 하죠. 이러면. 네, 제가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 거의 제가 이겼죠, 이 정도면? 네, 일단 드랍 시키고. 어, 뭐야? 아, 갈색님 안 나가셨네. 아, 한번 최고급 영웅팩을 하나 사볼게요. 돈이 꽤 벌릴 것 같으니까. 일단 리버 같은 경우에는 이 Dark Swarm 안에서도 공격이 들어갑니다. 예, 스플래시 데미지여가지고 상당히 상당히 세죠. 아, 잠깐만. 아, 내가 왜 여기다가 Plague를 써버렸냐? 아, 잠깐만. 아, 근초고왕한테 모르고 Plague를 써버렸네요. 자, 최고급 영웅팩 사가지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줍니다. 됐어. 됐어. 그냥 빠지자 이제. 근초고왕 이제 뭐 죽어도 돼요. 왜냐하면 이게 나왔기 때문이죠. 아르키메데스. 자, 좋습니다. 아르키메데스가 나왔네요. 더블 S 등급. 근데 사실 최고급 영웅팩을 사면 triple S 등급도 잘 뜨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좋은, 썩 좋은 건 아니지만 뭐 어쨌든. 자, 아르키메데스 좋습니다. 일단 여기서 리콜을 써줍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좋습니다. 이 리콜을 써주면 이제 완전 끝났죠? 네, 좋습니다. 끝났죠? 거의. 예, 나가죠? 제가 이겼네요.